봐봐라. 10-5번에 이거에 대해서 다음을 답하여라 그랬잖아. 문제가 쉬워. 그냥 판별식 하면 되는 거거든. 봐봐. 0부터 세타가 2파이까지다 라는 조건 주고 1번은 중근, 실근, 허근 구해라 하면은 판별식 구하면 되는 거지. 판별식이 0이다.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것만 하면 되는 거지. 판별식을 구해보면 판별식은 근데 요거 짝수 공식이니까 4분의 D로 짝수로 해보시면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2 코사인 세타야. 그래서 중근인 거 구해라 하면 는 0인 거 찾으면 되니까 중근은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인 거를 찾으면 되는데 요 범위에서 그럼 코사인 그래프 요렇게 생겼고 2분의 1인 거 찾으면 끝나는 거지. 답이 뭐, 뭐 이렇게 딱 두 개가 나오는 거잖아. 뭐, 뭐 이렇게. 그럼 이제 세타는 답이 뭐냐면 60도니까 3분의 파이. 여기가 3분의 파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3분의 파이면 여기 2파이에서부터도 3분의 파이겠지. 2파이 빼기 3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 이제 만약에 실근이다 이렇게 나오면 실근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 코사인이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래. 그럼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색칠하고 요 부분, 색칠하고 요 부분이지. 문제 보니까 둘 다 등호니까 여기다 등호, 등호. 그러면 답을 당장 써주면 0보다 크거나 같고 아까 여기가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는 3분의 5파이, 3분의 5파이부터 2파이까지. 그래서 만약에 이거 중근일 땐 이거, 실근일 땐 이거, 허근일 때는 판별식 0보다 작다니까 2분의 1보다 작다라서 어디냐면은 빵꾸 뚫리고 쭈루루룩 빵꾸. 그래서 3분의 파이부터 세타가 3분의 5파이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두 번째 문제. 두 근이 모두 음수래. 두 근이 모두 음수면은 음수란 얘기는 일단은 실근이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중근이라도 상관없어. 마삼 마삼을 근을 중근으로 근이 마이너스 두 개면은 이것도 근 두 개야. 그지? 그래서 어쨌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한번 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이거는 근이 두 개다라는 얘기, 근이 있다라는 얘기밖에 안 했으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켜 주려면 두 근의 합은 0보다 작다.
세 번째, 두 근의 곱은 0보다 크다. 이걸 해줘야지 저게 맞겠지. 그래서 요거는 실근 가질 조건 여기서 나왔고 3분의 5파이에서 세타가 2파이까지랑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얘분의 얘, 그러니까 마일이지. 이미 마일이라서 0보다 작아. 그래서 얻을 수 있는 게 없어. 세타 범위가 안 나와. 항상 세타가 뭐가 들어가든 합은 음수라는 소리지. 그럼 얘는 이제 내버려 두고 곱은 a분의 c니까 2 코사인 세타가 0보다 크다니까 코사인 세타가 0보다 크다를 찾아야 되겠네. 그러면 코사인 또 그래프 그려보면은 요렇게 돼 있고 0보다 크다는 얘기는 크다니까 빵꾸지. 그리고 크다니까 요쪽. 여긴 문제가 0이랑 2파이는 색칠. 요렇게. 그럼 여기가 0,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여기는 2파이. 자, 그래서 세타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 2분의 파이보단 작다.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보다는 크고 2파이보단 작거나 같다. 요거랑 요거랑의 공통 범위를 따져야 돼. 따져보자. 0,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 3분의 5파이야? 6분의 10, 6분의 9, 3분의 5파이. 여기가 2파이. 뭐야? 0하고 2파이, 요 색칠, 요거, 요 부분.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에서 2파이까지. 2파이는 색칠. 요 부분이랑 이제 얘는 3분의 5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요 부분이네. 그지? 공통은 얘. 이게 답. 됐지? 판별식 해보는 거야. 말해.
근데 애초에 저게.
응.